안녕, 힙한시아예요. 오늘은 짜잔, 요 칼림바를 갖고 놀아볼 건데요. 그러면 까가! 자, 먼저 이 칼림바는 제 친구 로다가 선물해줬는데요. 왜 미국 발음이냐고요? 왜냐면 제가 영어 유치원을 다녀서 저희 반에 있는 애들 다 이런, 어, 다 이름이 영어인데요. 이렇게 있는데요. 제 담임 선생님, 우리 반 담임 선생님 이름은 미스 에스더, 그리고 저의 이름은 크사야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칼림바를 준비해봤는데요. 제가 이거 지금 처음 받아가지고 잘 할 수 있을까요? 어쨌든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아, 손가락 너무 아파요. 아, 아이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손가락이 너무 아파요. 봐봐요. 이게 너무 아픈데, 근데 C가 나오면 도를 치고, D가 나오면 레를 치고, E가 나오면 미가 치, 미를 치고, F가 나오면 파를 치고, G가 나오면 솔을 치고, A가 나오면 라를 치고, C가 나, B가 나오면 C를 치고 이렇게 하는 건데요. 이거는 코드라고 하는데 피아노 칠 때 음, 건반을 누르는 거예요. 그래서 제 피아노 선생님이 인숙쌤한테 배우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코드가 이렇게 다 써져 있어요. 근데 칼림바 소리가 너무 좋고 너무 예뻐요. 여기가 살짝 기타 같기도 하고. 아, 너무 예쁘다.
저 오늘 처음 해보는 거예요. <laughs> 자, 그럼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힙한시아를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